부와 명예가 함께 춤을 추는 연예계의 화려한 불빛 속에서 감질나는 전제와 카리스마 넘치는 전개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드라마가 존재한다. Sunrise over Troubled Heart, 선재 보고 싶지 않아요 는 절망과 사랑, 그리고 시간 자체에 풀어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중심에는 유명 화가 류선재의 비극적인 죽음과 그의 열렬한 팬인 임솔이 절망의 나락에 빠지게 된 사건이 담겨있다. 실력파 김혜윤이 맡은 임솔은 사랑하는 아이돌을 구하기 위해 시간 여행을 떠나 시청자들을 곤경에 빠뜨리는 몰입도 높은 타임슬립 로맨스의 무대를 마련한다. 그러나 Sunrise over Troubled Heart의 차트 상위권에 올려놓은 것은 흥미진진한 스토리라인뿐만이 아닙니다. 주연 배우 변우석과 김혜윤의 짜릿한 케미스트리는 매회 시청자들을 끌어들이며 시청자들에게 설렘의 불씨를 지펴왔다. 점점 확장되는 디지털 영역에서 티비 드라마들이 주목을 받기 위한 경쟁이 벌어지는 가운데 고심하는 마음을 품은 아침이 티브이 영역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드라마의 타이틀을 차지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번 승리는 화면상 파트너십으로 시청자들을 폭넓게 사로잡은 변우석과 김혜윤의 자석 같은 매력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변우석이 예능 출연으로 화제를 모으고 아시아 전역을 돌며 폭풍 팬미팅 투어를 시작하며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반면 김혜윤은 그렇지 않다. 부인할 수 없는 재능과 매력에도 불구하고 여배우는 상대 배우의 분주한 활동에 가려져 팬들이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만듭니다. 좌절감이 커지면서 관심은 김혜윤의 소속사로 옮겨가고 그녀의 충성스러운 팬층 사이에서는 불만이 끓어오르고 있다. 팬들은 드라마 외 여배우의 경력을 둘러싼 뉴스와 업데이트가 부족하다고 애도하는 등 비판이 많다. 그 외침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으며 추측을 부채질하고 한때 빛나던 소속사의 명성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만의 바닷속에는 팬들에게 불만을 재고하라고 촉구하는 반대의 목소리도 있다. 일각에서는 업계 내 위상이 높아지고 있는 김혜윤과 변우석을 비교하는 것이 불공평하다는 주장도 있다. 이들은 각 행위자가 직면한 다양한 상황을 고려하고 보다 균형 잡힌 관점을 촉구합니다. 드라마가 스크린 안팎에서 펼쳐질수록 팬들 사이의 격차는 더욱 깊어지는데, 이는 연예계 자체의 복잡성을 그대로 반영한다. 그리고 그 모든 와중에도 한 가지는 확실하게 남아 있습니다. Sunrise over Troubled Heart의 매혹적인 매력은 계속해서 청중을 매료시키고 앞으로 다가올 반전, 전환 및 개시를 약속한다는 것입니다.